안녕하세요. 박용식 시몬 신부입니다. 오늘도 제가 쓴 책 예수님 흉내내기, 예수님 흉내내기를 묵상합니다. 오늘 예수님 흉내내기 백구십이 면 등잔과 기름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옛날 왕궁에는 일에 지친 왕의 피곤을 웃음으로 덜어주기 위한 광대가 한 명씩 있었는데, 그 광대가 하루는 얼마나 바보짓을 해가면서 웃기는지 임금님께서 배꼽을 잡고 웃다가 지팡이 하나를 선사하며 말했습니다. 이놈아, 내가 세상 살다가 행여나 너보다 더 멍청한 짓을 하는 바보를 만나거든 이 지팡이를 그에게 주어라. 오랜 세월이 지나 병든 왕이 죽게 되어서 신하와 가족들이 그 앞에서 슬픈 표정을 짓고 있을 때 왕은 마지막 긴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고 하며 이별의 말을 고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광대가 불쑥 튀어나와서 임금님, 어디로 가시기에 긴 여행을 하신다는 겁니까? 왕은 아주 먼 곳이란다. 다시 광대가 임금님께서 다른 나라를 행차하실 때는 신하와 말들을 많이 준비하셨는데 이번 여행에는 무엇을 준비하셨습니까? 왕은 다른 여행 때는 많은 것을 준비했지만 이번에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했구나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광대는 오래전에 왕한테 받은 지팡이를 왕에게 내놓으며, 그럼 임금님이 이 지팡이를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그 먼 여행을 떠나시면서 아무것도 준비를 못하셨다니 얼마나 어리석고 멍청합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소소한 준비는 잘 하면서 중요한 준비는 못했으니 진짜 바보군요. 자연이나 동식물이나 모든 생명체는 살아남기 위해서 준비를 합니다. 풀과 나무는 겨울을 나기 위해 봄, 여름에 우거졌던 녹음과 꽃들을 떨구어 버립니다. 개구리나 뱀은 겨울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월동 잠을 잡니다. 철새들은 추운 겨울을 버틸 능력이 없으니까 아예 따뜻한 남쪽으로 이사를 갔다가 봄이 되면 다시 돌아옵니다. 베짱이와 개미도 겨울에 얼어 죽지 않기 위해 제 나름대로 월동 준비를 합니다. 이처럼 식물도 벌레도 동물도 겨울나기 위한 월동 준비를 합니다. 하물며 사람은 더더욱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일시적 겨울 준비, 한 해 겨울만을 편히 쉬기 위한 준비가 아니라 영원히 편히 살 준비, 영원한 삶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태리 밀라노 성당의 한 입구의 문 오른쪽에는 장미 조각 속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우리를 즐겁게 하는 모든 것은 순간적일 뿐이다. 왼쪽 문에는 가시나무 조각들 사이에 우리를 괴롭히게 하는 모든 것도 순간적일 뿐이다 라는 글귀가 있고, 문 위편에는 영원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라는 글귀가 있습니다. 즐거운 휴가도 금방 끝날 것이고 아름다운 옷도 헤어질 테지만 하느님과의 삶은 영원한 것입니다. 이 영원한 삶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예수님은 십일월 팔일 연중 삼십이 주일 복음인 마태오 복음 이십오 장 열 처녀의 비유에서 등잔에 기름을 가득 채우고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는 것처럼 영원한 삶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영원한 삶을 준비해야 합니다. 등잔에 기름을 가득 채워 준비했던 슬기로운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잔치에 들어가고, 연료를 준비하지 않았던 미련한 처녀들은 신랑의 잔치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영원한 삶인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준비를 잘한 처녀들만이 신랑의 잔치에 들어갔듯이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 맞을 준비를 잘한 사람만이 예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등잔은 무엇이고 기름은 무엇인가? 등산, 등잔은 영세 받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영세 입교함으로써 우리는 예수님 맞을 등잔은 준비했습니다. 영세 이후에 약간의 봉사와 기도, 얼마간의 희생과 봉헌으로 얼마간의 기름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름으로 충분할까? 그 정도 기름으로 밤새도록 등잔을 켤 수 있을까? 신랑이 초저녁에 온다면 적은 기름으로도 신랑이 올 때까지 불을 켤 수 있지만, 밤중이나 새벽에 온다면 그때까지 불을 켜놓고 기다리기에는 기름이 너무 부족합니다. 우리가 영세 이후 쌓은 공로가 바로 기름입니다. 밤새도록 불을 켜놓을 만큼 충분해야 합니다. 그래야 신랑인 예수님이 밤중 언제 오더라도 그때까지 불을 켜놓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신랑이 오는데 기름이 떨어지자 미련한 처녀들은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기름을 좀 구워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거절합니다. 자기 기름은 자기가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이 미련한 처녀들의 기름을 대신 준비할 수 없었던 것처럼 나의 영원한 삶의 준비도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자기 구원은 자신이 직접 찾아야 합니다. 마누라 덕에 천당 가려는 사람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대신 일을 해줄 수도 있고 대신 노래를 불러줄 수도 있지만 대신 화장실에 가줄 수 없고 대신 밥을 먹어줄 수 없듯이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아무도 천당길을 대신 가줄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자기 신앙생활은 자기가 직접 해야 합니다. 미련한 처녀들은 너무 쉽게 신랑을 만나려 했습니다. 기름을 준비하는 노력 없이, 밤새워 기다린 희생 없이 신랑을 만나려 했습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이 힘들게 번 돈으로 기름을 살 때 미련한 처녀들은 그 돈으로 몸치장하고 사치 부리는 데 바빴고, 슬기로운 처녀들이 밤잠 안 자고 신랑을 기다리는 동안 미련한 처녀들은 쿨쿨 잠을 자느라 정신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미련한 처녀들은 충분한 준비 없이 신랑을 만나려 했기에 만나기는커녕 망신만 당했던 겁니다. 미련한 신자들은 봉헌과 희생이라는 기름 없이 주님을 만나려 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처녀들이 소중한 돈을 기름 쓰는데 쓰지 않고 사치와 쾌락에만 씀으로써 기름 없이 곤욕을 치렀듯이 미련한 신자들은 힘들여 번 돈을 즉 하느님 뜻에 따라 사용하지 않고 세속적 성공을 위해서만 쓰느라 주님 맞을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미련한 처녀들이 신랑이 올 시간에 잠만 자고 있었던 것처럼 미련한 신자들도 물질의 편리함 속에 파묻혀 잠자느라 주님 오시는 때를, 주님이 주신 은총을 놓치는 것입니다. 십일월이 되면 낙엽이 지고 만물이 일시적으로 죽습니다. 이런 때 우리도 우리의 죽음을, 아니 우리의 삶을 결산해 보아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의 삶이 미련한 처녀 같았는가? 아니면 슬기로운 처녀와 같았는가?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들이 주님을 맞이하는데 필요한 기름이 되고 있는가? 아니면 기름 한 방울 없는 쓸모없는 등잔과 같은가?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주님을 맞을, 주님을 언제 맞이하더라도 불을 켜고 맞이할 수 있게 충분한 신앙의 기름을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